네, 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김주연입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주연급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고 싶은 건 어드레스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. 이 어드레스가 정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정말 가장 중요한 게 어드레스예요. 그래서 이 어드레스, 일단 스탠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. 드라이버 같이 긴 롱아이언, 지금 4번 아이언을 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7번 아이언, 그 다음에 피칭을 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제가 클럽이 다 달라요. 그럼 스탠스 보폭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7번 아이언 기준으로 저는 어깨 넓이를 씁니다. 지금처럼 제 스탠스 보폭이 한 어깨 넓이의 너비 정도로 스탠스의 보폭을 썼어요. 자, 이때 밑 롱아이언 4번 아이언은요, 지금같이 똑같이 쓰잖아요. 여러분, 절대 안 맞아요. 왜 안 맞냐? 롱아이언은요, 채가 더 길고요, 더 많이 우리의 몸이 회전이 됩니다. 한마디로 몸이 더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4번 아이언, 7번 아이언, 피칭 각각의 스탠스 보폭이 다 달라져야 됩니다. 제가 7번 아이언 했을 때 이 보폭, 4번 아이언을 잡으면 더 넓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피칭을 잡게 되면 더 좁아지는 거예요. 간단하게 말하면 클럽의 길이에 따라 스탠스의 보폭이 변한다라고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는 겁니다. 자, 4번 아이언, 5번 아이언보단 살짝 좁게, 7번 아이언, 무조건 공이 덜 나가는 클럽들은 스탠스가 조금씩 더 좁아져야 돼요. 웨지나 숏아이언이 많은 분들이 보면은 숏아이언이나 웨지 같은 경우 칠 때, 아, 나는 거리가 너무 안 나가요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요, 스탠스 보폭이 정말 넓어요. 이렇게 넓으면 왜 안 되냐면요, 임팩트 되는 순간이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가 되면서 뒤쪽에 풀리면서 맞게 돼요. 그래서 공이 맞을 때 어떻게 맞냐? 더 누워져서 맞아요. 그러니까 공이 뽕 떴다가 똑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탠스의 보폭을 넓힌다는 건요, 우리가 공을 좀 더 띄우기가 용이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숏아이언 칠 때는 스탠스를 좁혀달라. 그래야지만 임팩트가 내려올 때 더 다운 블로우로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.
이 부분 정말 중요해요. 우리가 스윙을 어떻게 하냐 이기 이전에 서 있을 때부터 이미 아, 이 사람이 안 맞을 것 같아, 잘 맞을 것 같아는 이 어드레스, 이 스탠스에서 이미 나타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채가 길어질수록 7번 아이언 기준으로 아, 난 어깨 정도가 좋아. 그러면 롱아이언은 조금 더 넓어지셔야 되고요. 그 이유는 우리가 스윙을 더 많이 할 거고 공을 띄우기가 더 편하다. 왜? 조금 더 뒤쪽에서 치기가 편하기 때문입니다. 자, 반대로 숏아이언 경우 너무 뒤에서 치게 되면 공이 뽕 뜨기만 하고 말아요. 그렇기 때문에 스탠스 보폭을 좁혀서 우리가 조금 더 down blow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스탠스의 보폭이 너무 넓어서는 안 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똑같은 스탠스의 보폭을 쓰는 게 아니라 무조건 스탠스가 정확하게 돼야지만 우리가 올바른 스윙을 하면서 거리 컨트롤, 정확도, 비거리 모든 게 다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클럽마다의 스탠스 보폭 여러분도 꼭 체크해 보시면 확실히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랄게요.